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오늘 두산 종목에 관련해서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산 종목은요, 일단은 7월 초반에 한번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한번 크게 장대 양봉 연이어서 나온 적도 있었고, 자, 이렇게 좀 횡보하는가 싶더니 결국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였고요. 9월 초반부터 이렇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이후 잠시 좀 내려가는 패턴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계단식으로요. 그러다가 바로 오늘 다시 한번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 터져주면서 무려 9%나 크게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과연 이번 주 지나고 이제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위를 치고 갈 수 있을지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기대감이 커지셨어요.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지금 어때요? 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 자체가 지금 워낙 큰 이슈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독립된 이 비상장 자회사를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두산이 상장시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두산에게 뭐예요, 여러분? 지분법에 따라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호재로 작용하는 거고 엄청난 호재죠. 물적 분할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두산 로보틱스 자체가 뭐예요? 큰 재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청약일 이제 9월 언제요? 21일, 22일 이렇게 잡혀 있고, 그래서 지금 두산 로보틱스 흥행 청신호입니다. 왜냐? 68.4%의 공모가 적정 판정을 받았습니다. 왜냐? 여러분 지금요, 이 두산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국내에 비교해 볼 때도 협동 로봇 1위입니다. 특히나 이 로봇주 열풍 영향 때문에 기업 가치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고, 여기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급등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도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몸값도 2조가 더 싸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굳이 비교해드리면 시총이 5천억에서 얼마요? 3조 원 뛰자. 여러분 어때요? 당연히 주가 매출 비율 PSR, 그렇죠? 방식으로도 볼 때 기업 가치 재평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평균 PSR이 이제 43배 정도 적용한 이 기업 가치 무려 2조가 넘습니다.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 1.7조니까 당연히 여러분 지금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교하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여러분 어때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가지고 있는 시총 5천억에 3조 원 뛴 배경, 여기서 주가 매출 비율이라든지 평균 PSR, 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을 다 보면 여러분 어때요? 당연히 두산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두산 로보틱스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두산 로보틱스 상장 후에 두산 본주는요 어때요? 적정 주가 지금 얼마요? 11만 6,800원 아니죠. 적정 주가 얼마? 20만원에서 25만까지도 갈 수 있다라 보여집니다, 여러분. 왜냐? 여러분 두산 로보틱스의 IR 보세요.
다 두산이 가지고 있습니다. 두산 주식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두산 로보틱스 수요 예측 흥행 대성공을 했고, 전 다음 주 당연히 얼마요? 이제 11만 6,800원이지만 14만원까지, 자 14만원 돌파를 하게 되면 더 다시 거침없는 상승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단단히 붙들어 매시고요. 20만원 이제 절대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 기회는 반드시 잡는 자에게 오는 거니까 당장 조급해하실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버티셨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오는 거니까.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남은 시점에서, 그쵸? 앞으로 이제 두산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사회적인 이슈가 계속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다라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아마 많이 보시고 또 느끼셨겠지만 반드시 이렇게 흐름상 주가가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 이 상승 시그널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이 자리가요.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다음 주에. 그래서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난 정말 이번 기회만큼은 꼭 놓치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나 이제 타이밍 놓치지 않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봐서 좀 빠른 대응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요. 자, 여러분 두산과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준비했으니까 파일 여러분 필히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투자하지 마세요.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십니다. 특히 여러분 무료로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다 두산입니다. 여러분 두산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두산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게요. 이제 뭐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최대한 활용하셔야 되겠죠? 앞에 보이는 번호로 두산, 제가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 올라갑니다. 구간 구간 내에서 당연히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과 함께, 그렇죠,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마침 또 제 영상 많이 봐주시는 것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9월달 또 추석 있는 달이다 보니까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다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두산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세요. 이 두산이 왜 기대가 되는 건가? 사실 뭐 이제 두산 로보틱스 자체가 흥행 청신호를 키면서 68.4% 공모가 적정 나왔잖아요. 당연히 흥행 전망을 하고 있고 여기에 또 로봇주가 워낙 열풍이다 보니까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사실 뭐 두산 로보틱스 지분율이 90%를 가지고 있으니까 말 다 한 거죠. 결국 여러분 기승전결은요, 두산 로보틱스니까 이제 뭐 다른 로봇주는 좀 조금 잠잠할 때 이런 로봇 테마의 핵심 두산에 집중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왜요? 흐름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흐름 자체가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예요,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연기금 주식을 못하게 해야 한다는 거 여러분 동의하시죠? 많은 분들이 정말 공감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이번만큼은 정말 그래서 여기에 더 이상 휘둘리지 말고, 그렇죠? 결국에 여러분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등 때문이라도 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겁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이미 뭐 몸값 더 싸니까 여러분 훨씬 더 2조나 말 다 했죠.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러분 시총 5천억으로 시작을 했는데 3조 원까지 올랐잖아요. 당연히 그럼 어때요 여러분? 기대할 수밖에 없죠. 두산이 두산 로보틱스 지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결국 주식은 뭐예요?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자, 이때 여러분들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까 많이 궁금하시고, 그렇죠? 이제 여러분 로봇 테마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 특히 9월 들어오고 나서 이 하반기에는요 주도 테마주로 자리 잡을 겁니다. 확실하게. 이때 바로 9월달, 10월달 쭉 흘러간 시점 가운데 바로 웃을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두산 로보틱스를 통한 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여러분 아랫꼬리 달린 장대 한번 나와준 거, 자, 한번 주봉 볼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제 시작점입니다, 여러분. 그쵸? 충분히 더 치고 간다라는 거. 이제 여러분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상승 흐름을 타고 시작했습니다. 거래량 계속적으로 실리고 있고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중요할 텐데요. 다시 한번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제 어느 자리에서 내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고 홀딩할지 대한 부분들도 제가 짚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미리미리 문자를 좀 주세요. 주말이니까 한 분 한 분 제가 다 피드백 해드릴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상황이 다르실 거 아니에요. 똑같을 수가 없다 보면 똑같은 솔루션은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다르게 가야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제가 맞춤형으로 여러분 도움 드릴게요. 한 분 한 분.
그래서 여러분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두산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문자로 두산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사실 뭐 두산 로보틱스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에서 쭉 9월 한 달 내내 이제 또 이슈가 될 텐데 관련 정보 자료 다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놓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받고 물론 어려운 건 없어요. 여러분 혼자서 감당하시는 게 아니라 저랑 함께 대응하는 거니까요. 특히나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당연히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린다 약속했죠? 그 부분과 함께 충분한 대응 방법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정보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는 그냥 개인적인 예측과 감이 아니라는 거죠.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움직인다는 거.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이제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오면서 다음 주 주가 흐름 더 크게 치고 올라가서 전 당장으로 다음 주도 자, 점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여러분들 이제요. 어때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두산이라는 종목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기회는 찾아왔으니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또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시면서 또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